충남 홍성군 장곡면 산성리. 산성리 일대는 여양진씨의 오랜 역사가 깃들여져 있으며 여양진씨의 역사가 시작된 유서 깊은 곳이다. 멀리서도 그 웅장함이 빛을 발하는 숭덕제는 여양진씨 역대 선조의 시제를 모시는 제실이다. 진씨의 기원은 어디서부터 찾을 수 있을까? 그것은 멀리 중국 진씨의 비조로 알려진 진앙이라는 인물에서 찾을 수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건너온 이는 진앙의 46세 손인 진수로 알려져 있다. 그는 중국 북송 마렵인 휘종조, 복주 사람으로 우윤벼슬을 맡고 있었으나 몽고족이 침범하여 나라가 어지러워지자 벼슬을 버리고 가족과 함께 배를 타고 황해를 건너 고려로 들어왔던 것이다. 그가 고려로 들어와 정착한 곳이 양광도 홍주 여향현 일대로 지금의 충남 홍성군 장곡면 덕양산이다. 그리고 그의 후손들이 이곳을 근거지로 정착하였는데 진수의 후손 중 진총후가 여양군에 봉해지면서 여양진씨의 역사가 시작되었다 한다. 시조 진총후는 여향현 사람으로 여양진씨 족보에는 여진족이 한창 강성해지던 고려 예종조 신호위 대장군을 역임하였다고 간략히 기록하고 있다. 그리고 인종조에 일어난 이자겸의 반란을 진압하였다 한다. 인종이 어린 나이로 즉위하자 이자겸은 한한인 세력을 몰아내고 조정을 장악하여 권력을 잡았으며 왕위를 찬탈하려 하였다. 이에 인종은 이자겸과 반목하고 있던 척준경을 위시한 군사의 도움으로 마침내 이자겸과 그의 일파를 제거하였다. 이때 여양진씨 시조 진총후 역시 난을 토평하는 데 참여하였고 그 공으로 상장군에 올랐으며 여양군에 봉해졌던 것이다. 시조의 묘소는 몇 차례 국난으로 실전되었다가 후손들이 힘을 모아 단을 마련하고 매년 양력 10월 3일 향사를 올리고 있다. 시조 진총후 제단의 우측에는 그의 아들인 진준의 제단이 마련되어 있다. 시조 진총후가 이자겸의 난을 진압하여 고려 문벌을 뒤흔들어 놓았다면 진준은 그 흐름을 이어 문신들을 누르고 무신 집권기의 토대를 쌓았던 인물이다. 그러나 소박하면서도 강직한 풍모의 진준은 문신들에 대한 무신들의 폭발적인 분노를 한 걸음 뒤에서 진지하게 고민하였다. 많은 문신들과 그의 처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고 인륜의 도가 아니라고 여겼던 진준은 그들이 화를 입지 않도록 도와주었다.
무신의 난 이후 진준은 1172년 명종 2년 동북 양계의 군권을 전담하는 병마사를 역임하였으며 영중군 병마사를 거쳐 고려군의 수장인 대장군에 올랐다. 그러나 정중부 이의방 세력에 반대하던 이가 있었는데 병부상서 겸 서경유수를 맡고 있던 조위총이었다. 명종 4년 조위총이 서북 여러 성의 호응을 얻어 반란을 일으키자 대장군 진준은 평장사 윤인첨을 도와 좌군 병마사로 반란 진압에 앞장섰다. 이 공으로 고려 중서문하성의 중이품 벼슬인 참지정사에 승진되고 이듬해 병부상서가 되었다가 병부판사에 올랐다. 참지정사공 진준은 모두 5 아들을 두었는데 이들 역시 모두 무관직에 몸담고 있었다. 참지정사 진준의 첫째 아들 진광수는 고려 명종조의 무과에 급제하여 대장군에 이르렀는데 대장군은 고려의 2군 6위 군제에서 지휘를 맡았던 수장을 말한다. 또한 진준의 둘째 아들 진광수는 병부상서를 역임하였다. 병부상서란 병부의 장관직으로 병부의 모든 행정 책임을 맡았던 정삼품 관직이었다. 참지정사 진준의 셋째 아들 진광경 역시 대장군을 역임하였으나 안타깝게도 뒤를 잇는 후사가 없어 그의 세계가 전해지지 않고 있다. 대장군 진광희는 참지정사 진준의 넷째 아들로 그 역시 고려조 대장군에 올라 왕을 보위하고 수도인 개경과 국경을 경비하는 일을 총괄하여 맡아보았다. 진준의 막내 아들 진광현, 그 역시 고려조의 대장군을 지냄으로써 여양진씨 3대에 걸쳐 대장군 6명과 병부상서 1명을 배출하여 가문의 위세를 크게 떨쳤다. 이들 중에서 대장군 진광경과 대장군 진광현은 후사가 없었으며 나머지 광순, 광수, 광희의 후손들이 크게 번창하여 여양진씨를 발전시켰는데 이들 4세에서 여양진씨는 상계 5개 파로 갈라진다. 4세 시중공 진담은 대장군 진광순의 첫째 아들로 고려조의 문화시중을 역임하였다. 문화시중은 종일품 수상격으로 고려 중앙관제인 중서문하성의 장관이며 진담의 후손들이 시중공파를 이루어 오늘날까지 역사를 이어오고 있다.
병부상서 진광수의 첫째 아들인 진식에서 어사공파가 발전하였다. 그는 고종조 추밀원 부사 겸 어사대부가 되었으며 한림학사를 역임하였다. 그의 후손에서 진사공파, 신광공파, 통덕랑공파, 홍원공파가 발전하였다. 진원은 병부상서 진광수의 둘째 아들로 예빈성경, 공주지사, 나주지사를 역임하였다. 예빈경파에서 직장공파, 동정공파가 갈라졌으며 직장공파는 목사공, 참의공, 전한공, 진사공, 정자공파로 발전하였다. 대장군공 진광이의 아들이 전농공파 파조 진택이다. 전농공 진택은 고려조의 전농시 판사를 역임하였으며 그의 후계에서 율정공파, 병사공파, 통정공파가 발전하였다. 이처럼 여양진씨는 진광순의 아들인 진담을 파조로 시중공파가, 진광수의 아들인 진식, 진원, 진화에서 각각 어사공파, 예빈경파, 매호공파가, 진광이의 아들인 진택을 파조로 전농공파가 발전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다.